요즘에 우리 핫피스 너무 자주 먹는 거 아니에요?
아, 흰가 먹는 거죠.
여기 뭐 누구 인연이 있어서 온 것은 아니죠?
아니, 지나가다가 목장, 여기도 목장 하시는 분이라, 예, 알아서 온 거죠.
예, 아, 목장 하세요, 여기도.
아, 오늘 우리 목장 한 네 군데 정도 들렸는데, 그래도 좀 기분 좋은 거는, 제가 내일 모레 뭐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은, 제법 전부 다 이제, 그 경마 시행한다고 생각들 해가지고, 바쁘바쁘 훈련들도 하고, 그런 모습 보니까 좋긴 좋더라고요. 아까 이사장 그, 판치?
네, 판치.
예, 판치. 이 사람은 친하긴 친한가 봐.
불러도 안 오던데. <laughs>
아까 저, 중원장 같은 경우는 오늘 그래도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아까 그 안철 회장님 만나 뵈가지고 인터뷰 아까 그건 뭐예요?
예.
저희들은 호마 쪽에는 전혀 뭐 모르는 말이라.
아, 그 위드 디스턴시라고,
예.
부산에서 광역시장 우승했던 거 노바드 캐침이라고 했어요. 19조. 김영환 조사가 잘하더만 인사도 하더만.
예.
그 양반이 우승했던 말, 그 말 부마인데, 아마 아직도 왕성하게 활동하는 말이라 조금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예.
그 말에, 예, 노바드 캐침의 부마입니다.
아. 와. 그리고 아까 뭐 중간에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그 암말, 씨암말이 미국에 뭐 상당히 교육으로 비싼,
예. 아, 아스펜 나이트라고, 아, 우리나라 들어왔을 때는 그게 그렇게 비싸게 안 들어왔는데, 그 아스펜 나이트 자마가 오엔데일인가 그 말이 미국 켄터키 더비에서 3위를 해서 3위를 하면서 이제 좀 뛰게 뛰는 말들이다 보니까 각광을 받고 다시 역수입을 제안했는데, 아까 좀 안 회장하고 잠깐 인터뷰했는데 안 회장님은 그 말을 할 생각이 없다.
예.
돈에 대해서는 그렇게 구애받는 사람이 아니라, 예, 그래서 일단은 가서 클리트우드라고 세계 시수말 순위가 2위가 아니라 교배료가 2위더라고요.
예, 그런 분이죠.
교배료 2위 말하고 교배를 해서 이제 임신에 성공해서 내년에 태어나는데, 그 말을 다시 한국으로 들어올지 아니면 미국에서
예.
그 말도 켄터키 더비를 뛰게 할지 그거는 아직 미정이다. 근데 지금 보는 거 보고 뛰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더라고요.
뭐 난 다른 건 다 모르겠고, 그, 좀 전에, 예, 종훈 형이 그 목장에서 그 시수 말, 그 한 마리가 너무 재밌는데, 뭐 하루에 한 두 번은 기본이고, 세 번씩도, 야, 전 1년에 한 번, 동물은 1년에 한 번 교배를 가는 걸로.
아, 그거는요. 한 말은 1년에 발정 날 때 딱 한 번 하는 거고, 교배 시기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네, 순말은, 좀 시도 때도 없이, 사람하고 조금 큰, 좀 차이는 있겠지만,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말, 그 관리하시는 분이 그 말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을 많이 해요. 일단 좀 속된 잘 친다.
그런 얘기 하면 안 되고요. 다 편집되고, 편집해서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분이 얘기를 하시는데 굉장히 세. <laughs> 아니, 저 안 해. 나 이거 다 잘라.
그렇게 되겠어요. 무조건 삐삐 소리 잘라내게끔 유튜브로 나가는 거라. 네, 우리만 보는 건 괜찮은데.
그래요?
그러니까 사석이지만 경마 팬들이 알아야 될 게 하나 있는 게, 이건 이제 방송에는 방송 찍고 있으니까 우리가 조교를 갔다 왔잖아요. 어제도 갔다 오고 이렇게 했는데 좀 달라진 점이 옛날처럼 조교가 좀 빡시질 않아.
아, 네, 저도 느꼈어요.
그건 느꼈잖아요. 네. 거의 뭐 몸만 푼다 아니면 좀 의무적으로 조교를 한다 그런 게 많이 풍기던데, 좀 안 해도 우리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clears throat> 21일 됐든 28일 됐든 6월 달에 됐든 개장을 하면 다시 경마를 하면 뭐 저희들이 느낀 거는 제주 같은 경우는 한동안은 좀 인기마가 좀 불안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느낀데, 형님도 이제 서울에 지인분들이나 정보 라인들이 많잖아요. 서울, 부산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풍겨요?
일단, 제주나 서울이나 부산이나 똑같아요.
네. 네.
모든 조건 다 똑같다고 보면 되고요.
그렇지. 예, 그럴 수 있지.
이 기본적인 건 뭐냐? 우리들이 간과하지 않는 거. 기본적인 거는 항상 끝나고 나면은 알잖아요. 아, 이건 이 어떤 이유가 있어서 들어올 말이 들어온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휴장 전이나 휴장 후나 배당이나 그런 건 구했지 말고, 기했지 말고, 우리가 정확히 그 팩트를 갖고 보는 말에다 배팅을 한다든가, 뭐 응원을 한다든가, 승부를 본다든가, 그것이 가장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 얘기예요.
한 번쯤은 제가 이렇게 이제 넌지 질문 드린 이유가 우리 팬분들은 미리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예전처럼 하나말로 5대 예상지들에 잡혀있는 거 그거 위주로 하다가는 잘못하면 큰 코가 다치고, 물론 저렇게 살랑살랑 뭐 하더라도 훈련을 조교를 말해서 뭐 하지만은 또 인기마들이 또 선전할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은 지금 현재 분위기라든가 지금 3개월이죠, 안 한 지가.
네, 2월 23일부터 안 했어요. 딱 2월 23일, 일요일부터 안 해가지고 현재 시점까지 지금 만 3개월이 돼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간이 좀 길다 보니까 경주마가 뭐예요? 경주를 뛰는 말이잖아요. 근데 이 경주마들이 경주를 안 뛴 지가 벌써 3개월이라는 공백이 있기 때문에 좀 개장을 하면, 물론 모의 경주는 한다고는 듣긴 들었는데 좀 많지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무용주가 아니라 그냥 주행심사를 가는 거예요. 주행심사를 그냥 매주 한 거의 8경주 이상씩 주행심사를 실전처럼 방불케 하는데, 주행검사는 주행검사 아니겠습니까?
네.
주행심사는 주행심사. 그러니까 실전에서 뛰었던 거하고는 뭐 많은 괴리가 있다고 하죠.
네.
차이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번에 지금 물론 뭐 조교장에서 느끼는 부분이 예전에는 좀 속된 말로 좀 칼을 가는 그런 부분도 예전에 많이 보이고 했는데 지금은 사실 그런 모습은 크게 없어도 예전의 모습하고 크게 달라지지 않는 그런 마필도 지금 인기마 중에는 많이 있고, 물론 또 불안한 인기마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 오두 마번에서 다 빼가지고 추천드릴 수 있는 마필도 물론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보는 눈이 그 눈이 그 눈이기 때문에 좀 저의 입장에서는 뭐 예를 들면 뭐 지금 개장하자마자 이제 그 특별경주 코로나19 그 퇴치 기념이에요.
극복 기념.
극복 기념 특별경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라마 1등급으로 지금 자리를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런 경주에서도 지금 그 개념불가 같은 경우에는 좀 왼쪽 상태나 모든 부분이 다 이상이 없기 때문에 지금 최근 들어서 지금 대가리 3번 그리고 2착 3번 요렇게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 아주 10살에 그 암말이지만은 굉장히 지금 이 노장의 그런 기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무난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지금.
우리 사석이니까 행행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한 번쯤은 이제 방송에서 말하고 싶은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너네들 하나말로 제주제라한 거기서 너네들이 일주일에 한 번은 이렇게 최소한이라도 목장 탐방을 가고 휴양마다 훈련하는 과정들을 정보 라인들을 한다고 하는데 왜 그런 걸 촬영해서 보여주지 않느냐, 이런 질문들이 간혹 와요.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경마팬들 오해하지 마시고, 사실 지금도 만원까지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은 휴양에서 외부 훈련을 상당히 잘 시킨 말이 입사를 하면서 밥을 안 먹어.
음.
그 예민한 말도 이게 또 눈치가 들어야 돼. 경주마들이 또 빠른 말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종합해서 이제 방송에서 좀 그런 촬영 부분은 못 내미는 것도 있다는 점, 그런 것들은 우리 경마 팬들도 좀 아셔야 되고, 하나 뭐 속된 말로 너네들끼리 막 숨겨서 뭐 한다 이 생각. 근데 제보는 그래도 여기가 목장이 지금은 세보지 않았지만은 예전에 그러니까 한 6, 7년 전만 해도 120개가 넘었어요. 목장만. 예, 말이 한 마리 있든 어쨌든 간에 등록된. 근데 육지에는 인도까지 목장들이 많지가 않죠.
네, 육지에는 개 목장이 많이 있기가 조금 구조상, 그리고 또 기온도 그렇고 그래서 많지 않고 있고요.
예.
그다음 하나 또 물어보신 게 있었는데, 한라마 키레기가 3월 달에 있었다가 취소했고 연기됐는데 언제 하나요?
네. 아까 저희들 차 타고 오면서 제가 한 번 더 이제 통화를 해봤는데, 원래 3월달에 최고검사가 유보가 되면서 잠정적으로 날짜를 안 정했어요.
네.
사실은 안 정했는데 지지난주에 너무 늦출 수 없고, 그리고 사실 21일 날 경마 개장하려는 확고한 의지 때문에 그때 이제 발표가 됐던 부분이 5월 27일, 지금 이제 외부에 있는 휴양마들은 5월 27일 날 키를 재고, 그리고 기존에 이제 지금 경마장 안에 있는 말들은 30날 그렇게 키를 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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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라마가 사실 우리들이 냉정히 판단해야 되잖아요.
네.
키 큰 말들이 많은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융통성 있게 넘어갔잖아요.
네. 네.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아니면은 칼처럼 키를 재서 퇴출시킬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2022년도 되면 이제 한라마가 완전히 없어져요.
2022년도까지입니까? 22년도부터입니까?
22년까지.
까지는 2020, 앞으로 2년 더 남았네요.
근데 이제 22년도까지도 안 갈 것 같아요.
올해 빼고도.
지금 현재상으로는.
네.
이 한라마 자원 자체도 없고, 예.
네, 생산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저희들이 제주제란에 동일하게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이 키 재는 것도 예전에는 조금 암암리에 완화를 좀 시켰지만은 요즘에 좀 칼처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네. 네, 제가 이제 하나 재밌었던 거는 동서대로 새끼가 제주에서 뛰고 부산에서 뛰고 참 웃기더라고요.
네.
<laughs> 그게 가장 좀 특이점이었었는데, 그전에는 제주 한라마하고 더러워하고 이제 혈통적으로 이제 시수말들이 많이 구별이 됐었는데, 보니까 저 깜짝 놀라서 그때 저한테 소개한 게 동서대로 새끼였죠.
네, 그렇지.
세아굿인가요? 어디, 거기 목장에 깜짝 놀랐습니다.
세하고, 예, 예.
제 동서대로 새끼라서, 동서대로 새끼가 저는 알잖아요. 제주에서, 그러니까 부산에서 뛰는 거 시수말들 아니까.
지금 모 조교사님이 전화가 오셨는데 저는 잠시 받고 오겠습니다.
예. 아, 바꿔. 아니, 여기서 지금 잠깐 껐다가요.
네.
예, 좀 마무리하고 받으세요. 그게 낫지 않을까요?
예.
지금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데 갔다 오면 문제 도착했으니까. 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좀 마무리를 할게요. 또 콩밭에 가 있으니까, 전화 받을 생각에 콩밭에 가 있으니까.
그다음 우리가 이제 당장 언제 열린다는 건 확정이 안 돼 있잖아요.
네.
확정 이미 그때 가서 하더라도 저는 이 두 가지를 물어보고 싶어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두 분이 책임져 줘야 될 것 같아요. 저를 무조건 저를 책임지지 않으면 두 분 다 제가 뭐라고 할 거예요.
아유, 뭐 말씀 나올까 봐 겁나는데.
첫째, 당연하죠. 아니 모르는 말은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상 의원은 훈련 잘 봐야 돼요. 무조건 잘 보고 있지만 또 좀 더 세밀하게 놓치지 말고.
네. 네.
그리고 한 의원은 방금처럼 이제 전화 오잖아요. 전화 온 것들을 이 가는 말은 둘째, 그냥 두 번째로 보자고 솔직히 대놓고 해서 그렇잖아요. 우리 가는 말은 다 가.
네, 네.
안 되는 말, 안 가는 말은 없을 거고 어차피 안 가는 말 있으면 큰일 나고, 솔직히 안 간다는 말이 나오면은 문제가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아시다시피 안 되는 말, 컨디션 다운된 말들은 아니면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렇지.
아주 완화된 이야기를 합시다. 안 되는 말이 아니고 상태가 안 좋은 말.
그렇죠. 상태 안 좋은 말. 오케이, 여기까지.
예,
그러면 뭐 두 번 성적 올라가고, 저야 뭐 솔직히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원님덕에 나팔 분다고 그러잖아요. 원님덕에 나팔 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기회를 갖게끔 해서 우리 경마팬들한테 좀 기쁨, 그러니까 내 기쁨이 경마팬의 기쁨이고 경마팬의 기쁨이 우리 두 분 위원의 기쁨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거든요. 좋게 잘 마무리해서 우리가 이제 합심했으니까 앞으로 좀 그 누구도 우리를 따라올 수 없는, 웬만해서는 우리를 막을 수 없다. 웬만해서는 우리 팀을 이길 수 없다. 그쪽으로 나가자고요.
네.
그럼 이렇게 오늘 하루를 이제 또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고맙고, 우리 계속 즐겁고 재미나고 이기는 유익한 이 방송도 만들고 경마도 이어가자고요.
네.